더 있어요.
몇 살이에요?
네?
고등학생. 우리는 애들이 가져온 건 안 사는데.
저 스무 살인데요.
신분증 있어요?
아니, 그런 게 지금 왜 필요해요?
아이고, 애들이 이런 거 어디서 훔쳐와서 팔러 오니까.
훔친 거 아니에요.
우리 입장에서는 작물로 들어온 건 모르고 샀다가 경찰서 불려다니고 싶지 않거든. 아이고, 벌써 시간 이래 됐네. 자, 이제 우리 마쳐야 되니까 이거 가져가시고.
아니, 아, 훔친 거 아니라니까요?
에헤, 여기서 이러지 말고 그냥 딴 데 가서 알아봐요.
아, 진짜.
이런. 어떻게 해야 되나.